네, 안녕하세요. 신용카드 단말기 전문업체 그린포스입니다. 네, 오늘도 그 신용카드 단말기 신청해 주신 업체가 있어서 영상을 또 올려봅니다. 부산에서 이제 요트 사업을 하고 있는 사장님께서 여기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신청을 해 주셨어요. 영상을 보시고 이 그 통신사를 이용한 이 신용카드 단말기가 정말 쓰기가 좋고 편한 것 같다고 이게 이 단말기를 하나 신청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비대면으로 또 신청을 해 주셨죠. 그래서 비대면으로 하려면은 이제 서류를 먼저 보내주셔야지, 그거 가지고 여러 가지 설정이며 가맹점 신청이며 그런 걸 저희가 작업을 다 해서 단말기를 완성을 해서 이제 택배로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9개 카드사에 가맹 신청을 하려면은 이제 서류가 필요하죠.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통장 사본, 신분증 사본 뭐 이런 서류가 필요하고, 사업장을 확인하기 위한 사진 또 4장이 필요하잖아요. 이걸 다 보내주셨어요. 미리 다 보내주셨고, 여기는 좀 특이하게 그 공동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자가 사업자 등록증상의 대표자가 2명이에요. 그럼 뭐가 더 필요하죠? 예. 대표자 2명의 신분증이 다 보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위임장 같은 게 필요해요. 왜냐면은 고객이 이제 단말기로 결제를 하게 되면 통장은 한 통장으로 입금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대표 통장으로 들어갈지 아니면 부대표 통장으로 들어갈지, 그래서 어느 쪽으로 들어갈지 결정한 후에 그 사용하는 통장을 쓰겠다는 어떤 뭐 위임장이나 동의서 뭐 그런 것들이 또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서류까지 다 준비를 해가지고 9개 카드사에 이미 가맹 신청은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중으로 아마 승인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가맹 신청이 이미 들어가 있어 가지고 요게 이제 승인으로 9개 카드사에서 승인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말기는 그 통신사를 이용하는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이기 때문에 통신사에서 또 단말기를 개통을 해줘야 되는데요. 개통도 아마 오늘 중으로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9개 카드사의 가맹 신청이 끝나고 단말기 개통 절차가 끝나게 되면 바로 이제 단말기에 다운로드, 여러 가지 다운로드를 하고 설정을 잡으면 바로 단말기를 이용해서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단말기 사용하는 게 너무 간편하죠. 말 그대로 이제 통신사를 이용하기 때문에 항상 통신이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원을 켜고 다 신용카드를 꽂고 금액 입력하면 그냥 바로 결제가 돼요. 어디서든지 일을 하시다가 결제하게 되면 전원 켜고 신용카드 꽂고 금액 입력하면 바로 결제가 됩니다. 너무 편해요. 사실 이 단말기는 저희 그 가맹점 모집인들도 쓰고 있는 단말기잖아요. 웬만큼 편하지 않으면 저희는 쓰질 않겠죠. 고장도 나지 않고 정말 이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부산에서 요트 사업을 하고 있는 업체에서 단말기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단말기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맹점 승인이 나오고 단말기 통신사에서 단말기 개통이 끝나면 바로 이 상자 안에 있는 새 단말기에 여러 가지 설정 작업을 해서 바로 택배로 보내드리면 아마 내일 중이면 또 도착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일 오후부터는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하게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를 신청해 주신 업체가 있어서 간단하게 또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혹시 뭐 신용카드 단말기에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